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전으로 나와 기도하며 또 말씀 앞에 머리를 숙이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은 유혹거리가 있고 여전히 사탄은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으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 믿음의 경주가 다하기까지 우리가 다른 길로 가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와 함께 이 믿음의 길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십자가의 길이 무엇입니까? 내가 짊어져야 하는 나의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와 함께 영광을 받는 것처럼 주와 함께 고난도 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길 끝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며 하나님, 우리 믿음의 우리 가족들 함께 같이 또 사랑하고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우리가 한평생 우리 한 교회에서 함께 같이 만났는데 서로가 또 격려하고 위로하며 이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주간 우리 대도의 가족들이 2000kg가 넘는 쌀을 모아서 이웃에게 함께 같이 나누었습니다. 여기에 동참한 수많은 우리 또 교우들을 하나님께서 또 칭찬해 주시고 여전히 우리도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함께 같이 좋은 이웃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10kg 쌀 하나씩 하나씩 모았습니다. 하나님, 이 쌀이 또 베풀어지고 나누어지고 우리 인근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쌀을 먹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 그들이 차가웠던 그들의 마음들이 따뜻한 밥 한 공기로 예수님의 그 사랑에 녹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대한 경계심이 풀어지게 하시고 교회에 대한 근거 없는 그러한 미움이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관심을 갖게 하시며 하나님, 가까운 교회에 나와서 다시 한번 창조주 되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러한 이웃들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포항의 또 어머니 된 교회로서 하나님 이 사명과 직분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며 하나님 끝까지 우리 지역사회에 또 칭찬받고 사랑받고 인정받는 초대교회가 그랬듯이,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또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주의 거룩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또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말씀이 우리의 거울이 되어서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비춰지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새 힘을 얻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